키 작거나 못생기신 이제 찐따분들이 저 이런 고민을 한 번씩 저한테 많이 하더라고요.
저기 키 큰 여자들이 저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요.
안 그래도 낮은 자존감이 더 낮아지고 약간 집에만 있게 되고 약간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어... 대체 무슨 자신감이죠? 사람들이 님들을 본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좀 이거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? 본인이 본인 입으로 키 작고 못생겼다며. 그런데 왜 사람들이 본인을 보고 뭔가를 생각할 거라고 생각을 하죠? 설마 아이고 저 새끼 키가 작네 뭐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. 딱 말해주자면 사람들은 님들한테 관심이 없어요. 지나갈 때 누가 나를 보고 쑥덕거릴 거라는 생각하는 것 자체가 미친 짓이라고. 찐따나 뭐 키작남 못생긴 애들한테 관심을 줘. 사람들이 진짜 본인을 볼 거라고 생각해? 나로 한번 예로 들어볼까? 나 내가 헬스장을 가는데 한 번씩 진짜 몸 좋고 진짜 잘생긴 남자나 아니면 진짜 몸도 엄청 좋은 예쁜 누나들만 기억하지, 그 뚱뚱한 사람, 못생긴 사람, 이런 사람 나 헬스장에서 기억 못해. 쳐다보지도 않아 일부러. 나는 입장 바꿔서 찐따들의 입장에서 보자. 평소에 이렇게 자존감 떨어지니 바닥 보면서 이렇게 가겠지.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. 그런데 갑자기 길 지나가다가 나올 때 나온 그럼 약간 좀 어? 딱 봐도 해응할 만한 그런 누나가 지나갔다 쳐. 이렇게 바닥 보고 가다가도 이렇게 쳐다보잖아.
나는 저런 여자 못 사귀겠지?
이런 생각 하잖아. 딱 봐도 그냥 나랑 동족이야. 못생기고 뚱뚱하고 뭐 피부 다 개박살난 사람이 님이랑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지나가고 있어. 님들 그 사람 봐? 안 보잖아. 그치? 기억도 안 나잖아. 똑같아요. 남들이 님을 볼 때 그렇게 생각한다고. 조금 극단적으로 이야기는 했지만 사람들은 절대 타인에게 관심이 없어요. 그 사람이 연예인이거나 인플루언서거나 뭐 가족, 친구, 애인 아닌 이상 자기 자신 챙기는 거 각박한 세상인데 왜 세상 사람들이 굳이 그 찐따 키작남을 신경 쓸 거라고 생각해. 여러분들한테 눈길 한번 안 줘요. 저렇게 가는데 막 번화가 지나가는데 막 어?
사람들이 저 키 작아서 쑥덕거리는 것 같아요.
네, 이지랄 떨고 있다니까. 여기서 진짜 화나는 포인트. 밖에 가면 사람들이 나를 쳐다본다. 이거 사실 검증 안 된 자기 생각이잖아. 사람들이 와가지고 님이 찐따인 거 겁나 신경 쓰이거든요. 저리 꺼져줄래요? 이렇게 말했냐? 안 했잖아. 조금 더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볼게. 예를 들면 팔이나 다리가 막 없으신 그런 장애우분들이 지나가도 별 생각 없이 그냥 쓱 봐. 쓱 보고 아무 생각도 안 해. 정상적인 일반인이라면 그 사람을 유심 있게 보고 막 그 사람을 막 이렇게 안 본다고. 이렇게 님보다 훨씬 눈에 띌 만한 사람한테도 이러는데 찐따 키작남들한테 대체 왜 신경 쓰냐고. 지나가는 사람이. 말이 안 되잖아요. 이 찐따들이 왜 이렇게 말하는 줄 알아? 난 딱 알아. 이 심리가 뭔 줄 알아. 있지도 않은 관심과 망상으로 내가 노력하지 말아야 할 명분을 찾는 거야. 내 말 틀렸어? 주위에서 나를 안 좋게 보고 주위에서 나를 괴롭히는 이런 환경이 있기 때문에 나는 뭘 노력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된다라고 지금 자기 합리화하는 거잖아요. 이런 핑계로 운동하러 가면 어? 정신적 피해가 있다. 누가 날 째려보는 것 같다. 누가 날 어? 흉보는 것 같다. 지랄 코딱지 파는 얘기만 하고 있는 거야. 그냥 나 귀, 귀찮아도 나 어디 노력 안 하는 거 이해해주셈 이거잖아요. 이쁜 여신이어도 사람들은 집에 가면 그 사람들 얼굴 까먹어. 찐따들 한번 보고 기억이냐 하겠냐. 야, 오 초 기억하면 많이 기억하는 거겠다. 찐따 키장남인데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 줄 거라는 생각하는 이런 사고 자체가 나는 열받아. 무슨 자신감이지? 이 세상에 관심 받기가 그렇게 쉬운 줄 아나? 오만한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결론을 하나 내려볼게. 사람들은 님 인생에 일도 관심 없으니까 밖에 가서 운동하고 만남 가지고 다 해. 남들 아무도 너희들 안 봐요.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님 인생에 관심 없어요. 진짜 진짜로 내가 노력하지 말아야 할 이유라고 합리화할 생각도 하지 마. 여기서 그런 채팅 치지도 마세요, 제발.